그래서 지도 이겼다고 되게 시끄럽던데.
잠시 그래 하고 이제 케이블 끌리. 아이고라, 자, 아이고라.
이건 닫아도 되죠? 안 되나?
예, 그거는 닫아도 됩니다. 케이블 가운데로 좀 와야 되는데. 아, 자, 살, 한번 해봐. 자,
아이고, 됐나요?
오케이, 그 정도, 그 정도.
그 정도면 됐어.
예, 그 정도면 돼.
자, 아이고 죄송합니다 여러분. 이거를 좀 정리를 하고 하느라 일단은 네, 박세웅 선수가 정말 호투를 보여줬는데 2회 초에 김준태 선수의 2루타 때 홈으로 들어오다가 아웃된 게 일단은 굉장히 컸습니다.
그렇죠. 이제 거기서 먼저 이제 선취 득점을 했더라면 뭐 기선을 완전히 제압하고 들어갈 수 있었는데 그러지 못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사실 1루 주자가 스타트를 끊었다 그러면 좌중간으로 가는 타구에 홈에 들어와도 됐어요. 근데 1루 주자가 스타트를 끊지 않은 상태에서 타구가 깊게 갔습니다만은 삼성의 중계 플레이가 참 잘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아슬아슬하게 아웃을 당한 부분, 이 부분은 뭐 3루 작전 코치의 잘못이라고도 뭐 할 수 있지만 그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돼요. 3루 작전 코치는 무조건 살았다고 생각을 하고 돌리게 되는 부분이니까 그건 좀 저도 3루 작전 코치를 오래 해봐서 아는데 충분히 돌릴 수 있는 상황이었다고 생각이 되고 좀 아쉬운 부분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8회 말에 이제 롯데가 2대1로 한 점 뒤지고 있었습니다만 사실 분위기는 팽팽했거든요.
글쎄요, 뭐 따라가는 분위기였고 분위기는 나쁘지 않았어요.
네. 8회 말에 이제 투수 교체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야 되는데 김유영 선수가 구자욱 선수에게 루킹 삼진 잘 처리를 했어요.
네.
그래서 이제 피렐라 상대하기 위해서 오현택이 나왔고 오현택 선수가 피렐라까지 잘 처리했지만 오재일에게 2루타를 내주고 박해민에게 자동고의 사구를 내줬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제 우타자 김호재인데 1할 4푼 3리였어요. 거기서 이제 이인복 선수로 교체를 했어요.
글쎄요, 그게 좀
그래서 예, 그리고 나서 이제 김호재, 강한울에게 연속 안타 허용하면서 이제 2점 실점하면서 사실상 경기는 이제 거기서 끝이 났거든요.
거기서 끝났죠. 예.
이 투수 교체에 대해서는 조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글쎄요, 지금 뭐 고의사구를 내보냈으면 오현택에게 뭐 안타를 계속해서 맞고 있었지만 그냥 맡겨두는 것도 괜찮지 않았을까. 결과론입니다.
네네.
결과론인데 결국 그 마운드에 있는 투수를 고의사구를 하고 내려보내고 이제 이인복이 올라와서 곧바로 이제 안타를 맞았단 말이에요. 그 부분이 이제 가장 안 좋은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물론 감독이나 코칭 스태프가 어떠한 데이터를 갖고 있으면서 이인복에 대한 김호재의 데이터가 분명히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김호재 선수가 사실은 시합을 많이 안 나갔기 때문에요. 데이터가 저는 제 생각에는 전혀 없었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뭐 그런 상황이라면 역시 변화구를 잘 못 치는 선수였어요. 오히려 변화구를 잘 던지고 빠른 공을 던질 수 있는 오현택이 더 낫지 않았을까라는 좀 아쉬운 점이 좀 있습니다. 그래 고의사구를 내보냈으면 지금 마운드에 있는 투수에게 이제 승부를 하라, 그렇게 만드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 지금 아쉬운 부분은 뭐 그 부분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선수 기용은 감독의 고유 권한이라 저희들이 어떤 생각을 갖고 선수 기용을 했는지는 저희들이 정확하게 모릅니다. 그래서 이게 나쁘다, 잘했다, 못했다 이렇게 얘기하기가 굉장히 곤란한 부분인데 결과론으로는 그래요. 결과론으로 보면 결국 지나서 보면 박해민 고의사구 이해가 가요. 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박해민하고 승부를 했어도 되는 상황인데 더 실점을 하지 않기 위해서 박해민보다 타율이 낮은, 공격력이 낮은 김호재를 선택했다는 거는 뭐 이해가 갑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오현택을 빼고 이인복을 올렸다는 부분에서는 잘못된 부분이 아닌가. 이인복이 김호재랑 상대한 자료가 얼마큼 있는지는 저는 모르겠어요. 저는 뭐 거기까지는 상세하게 모르니까. 근데 그런 자료가 없는 상태에서 그랬다면 이건 순전히 이제 감독이나 코치의 감이거든요. 뭐 감에 의해서도 작전을 펼 수도 있어요. 근데 결과로는 잘못됐습니다. 그 부분이.
차라리 이인복 선수로 바꿀 거라면 이인복 선수가 투심이 좋으니까 차라리 그냥 오재일 때 <laughs> 바꿨으면 뭐 이것도 결과론이지만 뭐 저희는 이제 저희끼리는 뭐 그런 게 조금 아쉬웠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세웅 선수는 오늘 거의 뭐 인생투를 펼쳐줬어요.
그렇죠. 그래서도 되죠. 예. 예. 아유, 잘 던졌어요. 오늘 굉장히 잘 던졌고요.
예, 정말 잘 던졌는데. 네.
뭐 두 투수가 6회까지는 거의 투수전 양상으로 갔습니다. 오늘 박세웅 선수가 원태인에게는 지지 않겠다는 그런 강한 마음을 갖고 들어온 것 같아요. 굉장히 잘 던졌습니다. 잘 던졌는데 결국은 본인이 남겨놓은 주자를 다음 투수가 이제 실점을 했기 때문에 박세웅 선수의 이제 자책점으로 들어가면서 패전 투수가 됐는데, 제가 볼 때는 패전 투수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잘 던졌다. 올 시즌을 통틀어서 가장 열심히 던지고 잘 던진 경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구승민 선수의 번트 타구에 대한 궁금증이 많으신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구승민 선수에게 뭐 따로 물어봐야 되겠지만, 뭐 위원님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은 구승민 선수는 당연히 스퀴즈 사인이 나서 이미 뭐 3루 주자가 홈으로 들어왔다고 판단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번트 수비하러 투수가 이제 들어가잖아요.
제 생각은. 네.
공을 잡으러 들어가면 사실 곁눈질에 이 잔상의 주자가 보여요.
네.
주자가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보이는데 그런 생각을 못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김준태 포수가 사인을 줘야 돼요. 콜을 줘야 돼요. 1루에 던져라, 3루에 던져라라고 콜을 해야 되거든요. 아니면 본인한테 던지라고 콜을 해야 되는데 그런 콜이 없었기 때문에 구승민 선수는 단순히 공을 잡고 1루에 그냥 던진 거예요. 타자주자가 빠르다 이 생각만 하고. 근데 투수가 공을 잡고 뒤에 있는 상황을 모르잖아요. 뒤에 눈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네. 일단 주자를 내보내면 안 되니까.
예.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는 김준태 포수가 앞을 다 보고 있으니까 콜을 했어야 되는데 그 콜 플레이가 부족했다.
예.
그러니까 아주 섬세한 부분에서 사실은 구멍이 좀 있었습니다.
참 오늘도 질 게임이 아닌 것 같았는데.
질 게임이 아니에요. 근데 야구는요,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공 한 개 잘못된 거 그리고 자그마한 실수 때문에 양상이 완전히 바뀌는 거거든요.
<laughs> 네. 네.
이길 수도 있는 경기가 되는 거고 또 질 수밖에 없는 경기가 되는 겁니다. 근데 오늘은 에라로 기록이 안 되지만 제가 볼 때는 보이지 않는 실수예요. 김승태 포수가 투수에게 어디로 던지라고 정확하게 얘기를 했더라면, 물론 1루에 던지라고 그래서 1루에 던졌더라면 그건 포수의 판단 미스고, 만약에 그런 콜사인까지 하지 않았다면 이거는 글쎄요, 선수들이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이건 연습 부족이에요.
네. 일단 뭐 오늘 사실 게임 전부터 저희는 포수 기용도 그렇고 뭐 경기 도중에 도루를 전혀 하지 않는 부분도 그렇고, 야, 이 삼성이라는 팀이 롯데를 도대체 어떻게 보길래 이렇게 경기를 알로 하나, <laughs> 우리를 왜 이렇게 알로 보나 이 생각을 했는데,
그러니까요. 지금 사실은 구자욱, 김상수, 박해민, 강한율 뛰면 다 살 수 있는 선수들인데 안 뛰었단 말이에요.
뛰면 다 살 수 있는 선수인데 한 번도 안 뛰었어요. 예. 그 느낌 자체가 그냥 안 뛰어도 우리는 너희 이길 수 있어 약간 이런 느낌이었고, 포수도 사실 강민호 선수가 나오면은 뭐 좀 압도적으로 롯데 타자들이 좀 말리는 경우가 있는데 포수도 김민수였고, 야, 진짜 오늘은 좀 기분이 좀 그렇네요. 네.
글쎄요, 뭐 이길 수 있는 경기였는데 <laughs> 항상 그렇습니다.
네.
항상 그런데 이길 수 있는 경기인데 오늘은 아깝게 석패를 했어요. 경기 내용을 찾아보면 작은 부분에서 이제 차이가 났다고 생각이 됩니다.
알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5시에 또 아프리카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아프리카.